어느새 겨울이 성큼 다가오면서 날씨도 정말 많이 추워졌죠. 하지만 우리 트로트 가수들은 추위에도 굴하지 않고 다양한 무대를 통해 행복한 연말연시를 선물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십일월 팬카페 회원수 일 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또한 다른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는 어느 정도일지 궁금해지는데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항상 팬들만을 생각하며 최선을 다해 활동 중인 트로트 가수들의 십일월 최종 팬카페 회원수 순위 삼십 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태권도 퍼포먼스를 선보여 화제가 된 가수로 공중발차기를 하면서도 흔들리지 않는 시원한 가창력으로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는 나태준님의 팬카페 태준날개 회원수가 육천사백십삼 명으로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실용음악과에 합격해 정동원 군의 일 년 후배가 될 예정인 가수로 얼마 전 대구 남구의 홍보대사로 위촉되어 남구의 다양한 매력을 알릴 예정인 김다현 양의 팬카페 얼씨구다현의 회원수가 육천칠백오십사 명으로 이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홈쇼핑 출연을 통해 완판 기록을 세워 화제가 되고 있죠. 최근 뷰티 브랜드를 새롭게 선보이며 홈쇼핑을 통해 판매 방송에 직접 출연하여 준비된 수량을 모두 판매하며 완판녀로 등극한 홍진영님의 팬카페 홍블리너스의 회원수가 육천칠백팔십오 명으로 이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훈훈하고 앳된 외모로 여심을 뒤흔들고 있고 남다른 국악창법과 트롯의 만남을 만들어내며 가슴 뻥 뚫리는 가창력과 나이답지 않은 감성으로 듣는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흐르게 만드는 최수호님의 팬카페 밀크보이의 회원수가 칠천팔 명으로 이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수술 이후 피나는 노력으로 재활에 성공해 팬들의 응원이 이어졌던 분으로 건강을 위해 운동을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고 전한 정미애님의 팬카페 정미소의 회원수가 칠천백십오 명으로 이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고속도로의 여왕으로 유명한 가수이자 무대에서는 시원시원한 가창력과 폭발적인 고음으로 신명나는 흥을 선물하는 금잔디님의 팬카페 잔디랑의 회원수가 팔천이백칠십삼 명으로 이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미 아홉 살 때 앨범을 낸 트로트 신동으로 이십 년 만에 다시 무대로 돌아와 이제는 실크미성이란 애칭까지 얻으며 대세 가수로 발돋움한 진욱님의 팬카페 실크로드의 회원수가 구천십일 명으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임영웅님의 롤모델로 유명한 분으로 특유의 미성을 앞세운 정통 트로트 창법과 훤칠한 외모로 많은 여성 팬들을 보유한 가수 겸 뮤지컬 배우이신 신유님의 팬카페 신유사랑의 회원수가 구천삼백십오 명으로 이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뮤지컬에서 활발하게 활동해온 뮤지컬 배우로 불타는 트롯맨에 출연해 트로트 가수 활동을 병행하고 있는 분이죠. 얼마 전 뮤지컬 레베카 십 주년 기념 공연을 성황리에 마치며 기립박수를 받기도 한 에녹님의 팬카페 화기애애의 회원수가 구천삼백칠십팔 명으로 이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신곡 새벽차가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청아하면서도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새벽차의 구슬픈 감성을 완벽하게 표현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 홍지윤님의 팬카페 윤짱지구대 회원수가 구천칠백팔십오 명으로 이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대학 시절 연기를 전공하여 연기에 대한 꿈도 존재한다고 전한 분으로 무대 위에서도 여러 감정을 표현하려 노력하고 있다는 곰탕보이스의 주인공 홍자님의 팬카페 홍자시대 회원수가 만 육백팔십 명으로 이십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 출연 이후 엄청난 팬덤을 보유하며 대세로 떠오른 가수로 요즘 물오른 비주얼을 뽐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디지털 싱글 네버랜드로 컴백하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는 전유진 양의 팬카페 유진가드의 회원수가 만 칠백십 명으로 십구 위에 올랐습니다. 이천 년대 트로트의 부흥에 기여한 대표적인 인물로 다양한 연령층에서 사랑받고 있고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한 장윤정님의 팬카페 레모네이드의 회원수가 만 천육백팔 명으로 십팔 위에 올랐습니다. 과거 그 시절의 향수를 자극하는 창법으로 수많은 중장년 팬들에게 옛 추억을 떠올리게 만들며 사랑받고 있는 조명섭님의 팬카페 에밀스의 회원수가 만 삼천오백팔십사 명으로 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우승자가 되기까지 긴 무명 시절을 이겨낸 분으로 좋아하는 노래를 포기하고 부모님과 식당 일을 하기도 했다고 전한 분인데요. 이제는 대세가수로 떠오르며 부모님을 위한 전원주택까지 마련했다고 전한 안성훈님의 팬카페 후니애니의 회원수가 만 팔천십삼 명으로 십육 위에 올랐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밤이 좋아를 통해 팬들과 만나고 있으며 더트롯쇼 가요무대 행사장 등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며 활약 중인 양지은님의 팬카페 미소지은의 회원수가 만 팔천육백십육 명으로 십오 위에 올랐습니다. 클래식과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모두 사로잡은 불타는 트롯맨의 우승자 출신으로 최고의 힐링곡 참 좋은 사람을 통해 팬들에 대한 사랑을 가득 담은 가사로 다시 한번 감동을 선사 중이며 행사비도 크게 상승하였다고 전해진 손태진님의 팬카페 손샤인의 회원수가 만 구천칠백십칠 명으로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 식지 않는 인기를 자랑하고 있는 미스터트롯 탑세븐 출신의 가수죠. 이분의 팬덤이 꾸준히 증가하여 팬카페 회원수도 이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더트롯쇼에서 미아나우로 삼 주 연속 일 위 트로피를 거머쥐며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리며 탄탄한 행보를 보여주고 있는 김희재님의 팬카페 김희재와 희랑별의 회원수가 이만 백오십육 명으로 십삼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연 전부터 이미 많은 팬들을 보유한 대세 스타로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함께 한국에서의 활동을 넘어 미국에서의 첫 공연을 성공적으로 마치며 K트로트의 위상을 증명하고 돌아온 진해성님의 팬카페 혜성사랑의 회원수가 이만 이천구백십삼 명으로 십이 위에 올랐습니다. 뛰어난 말솜씨와 공감력을 가진 라디오 디제이에 잘 어울리는 스타로 선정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 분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데뷔하여 긴 무명생활 끝에 현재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는 십이월에도 콘서트 민호랜드를 통해 계속해서 전국 각지에서 팬들과 만날 예정인 장민호님의 팬카페 민호특공대의 회원수가 이만 육천사백육십칠 명으로 십일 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샛별 김태현 양의 휴대폰 배경 화면이 이분이라고 전해져 화제가 되고 있고 큰 키에 훤칠한 비주얼로 이분을 실제로 보신 분들은 심쿵했다며 후기를 공유하고 계신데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떠오른 박지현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이만 육천오백사십구 명으로 십 위에 올랐습니다. 지난 팔월 정규 앨범 이 집 폼을 발매하며 자신의 전성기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가수로 메인 타이틀곡 폼 미쳤다는 발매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으면서 각종 차트에 기록을 세워나가고 있으며 특히 대한민국 유튜브 주간 쇼츠 인기곡 이 위에 오르며 화제가 되고 있는 영탁님의 팬카페 탁스튜디오의 회원수가 이만 칠천칠백칠십 명으로 구 위에 올랐습니다.
다섯 번째 싱글 앨범 연고울연을 통해 고운 목소리와 깊은 감성, 지금 내 모습의 당당함과 아름다움을 보여주고 있는 트롯 다람쥐 강희연님의 팬카페 해바라기의 회원수가 삼만 천삼백오십 명으로 팔 위에 올랐습니다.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개최되는 세 번째 성탄 총동원의 구천석을 순식간에 전석 매진시키며 다시 한번 막강한 티켓 파워를 입증한 대세 트롯 가수로 영화 뉴노멀로 스크린 데뷔를 하여 영화배우로 영역을 넓혔고 얼마 전 자택을 마련하여 임영웅님과 이웃사촌이 되었다고 전해지기도 한 정동원 군의 팬카페 우주총동원의 회원수가 삼만 이천백육십오 명으로 칠 위에 올랐습니다. 헬기를 타고 스케줄을 소화하는 대세 트롯 가수죠. 무대에서 자신의 흥을 뽐낼 뿐 아니라 관객들의 흥을 오르게 하는 분으로 진아야에 이어 후속곡 헛살았네로 다시 한번 트롯계의 화제를 몰고 온 박서진님의 팬카페 답별의 회원수가 사만 천삼백팔십사 명으로 육 위에 올랐습니다. 첫 번째 팬콘서트 대구 공연의 티켓 예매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날과 이천이십사 년이 시작하는 첫날이기에 팬들에게 더욱 특별한 시간이 될 전망인데요. 이번 팬콘서트는 일 년 동안 많은 사랑을 보내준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하기 위해 기획되어 더욱 의미가 남다른 황영웅님의 팬카페 파라다이스의 회원수가 사만 육천팔백구십육 명으로 오 위에 올랐습니다. 메밀꽃 필 무렵 음원이 유튜브 조회수 천만 회를 넘어서며 꾸준한 인기를 증명하고 있죠. 이 노래는 먼저 떠나보낸 연인에 대한 사무치는 그리움과 생전에 잘해주지 못한 미안함을 특유의 깊은 호소력으로 담아내고 있어 가슴 뭉클하게 만드는데요. 노래의 주인공 이찬원님의 팬카페 회원수가 오만 팔천구백이십일 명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트롯 우승으로 단번에 트로트 가수 정상에 오르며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을 불러일으킨 주인공이자 미스트롯 종영 후 몸이 열 개여도 모자랄 만큼 바쁘게 활동 중인 송가인님의 팬카페 어게인의 회원수가 육만 이천백팔십 명으로 삼 위에 올랐습니다. 영화 바람따라 만나리가 티비로 방영되어 팬들의 반응이 뜨겁죠. 안 보면 후회할 꼭 보시길 추천하고픈 영화, 소름돋는 가창력에 놀라고 멋진 가수라는 걸 잘 보여준 영화, 다 함께 보는 음악 영화로 최고의 작품 등의 반응을 이끌며 극찬을 받았던 영화의 주인공인 김호중님의 팬카페 트바로티의 회원수가 십사만 육천칠백이십오 명으로 이 위에 올랐습니다. 십일월 팬카페 회원수 일 위는 임영웅님입니다. 임영웅님의 팬카페 영웅시대의 회원수는 십구만 팔천오백팔십사 명으로 계속해서 압도적인 일 위를 기록 중인데요. 임영웅님은 현재 대구 콘서트를 펼치며 대구를 온통 하늘빛으로 물들이고 있죠. 이번 콘서트가 광활하고 신비한 우주가 콘셉트인 만큼 엄청난 스케일의 무대를 비롯해 풍성한 사운드와 다채로운 매력을 담은 영상, 눈과 귀를 사로잡는 임영웅님의 모습 등이 공연 내내 계속될 예정입니다. 임영웅님 다시 한번 일 위 축하드립니다. 가시기 전에 댓글로 내 가수에게 힘이 되는 응원 잊지 마시고요.